백 명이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한다면 방법은 백 가지다. 미니멀 라이프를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정리와 비움의 진정한 행복을 알게 되고 몸도 마음도 편안해짐을 느끼면서 점점 미니멀 라이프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십 년생 보통주부로 효율적인 살림을 추구하는 맥시멀 라이프가 싫어서의 저자 신귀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브레인셀럽 구독자 여러분의 물건은 얼마나 되시나요? 내 삶에서 진정 중요한 것을 찾고 싶은가요? 중요한 것에 온전히 집중하고 싶으신가요? 미니멀 라이프는 나를 위한 삶의 태도의 선택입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비우다 보면 내 삶에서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이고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미니멀리즘은 최소주의라고도 말하는데요. 사전적 정의로 단순함에서 우러나는 미를 추구하는 사회 철학, 문화예술적 사조를 말합니다. 말 그대로 최소를 지향하는 삶의 태도인데요. 물질적인 것이든 정신적인 것이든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고 단순하게 생각하고 소유하면서 몸과 마음의 자유를 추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간혹 미니멀 라이프라고 하면 텅 빈 집에서 사는 것, 물건의 개수가 적은 것을 떠올리기도 합니다. 이제 물건을 줄이고 비우는 것은 미니멀리즘의 한 표현일 뿐이지 미니멀 라이프는 필요한 물건을 가지고 편안하게 사는 것을 말합니다. 백 명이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한다면 방법은 백 가지다. 이 말이 있는데요. 또 제가 아는 미니멀리스트 중에는 자기의 삶이 중요하고 내가 더 원하는 곳에 집중을 하기 위해서 나는 세탁기와 청소기와 로봇 청소기도 필요하고 식세기도 필요해 하면서 모든 물건을 가진 미니멀리스트도 있는데요. 그것은 누가 미니멀리스트고 미니멀리스트가 아니다 를 판별하는 게 기준이 물건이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진정 필요한 것을 잘 가지고 활용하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물건이 정리되지 않고 산만할 때 스트레스 호르몬이 코티졸이 분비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미니멀리즘은 물건을 비우고 정리하면서 삶이 더 단순해지고 안정감을 안겨줍니다. 그리고 시간과 공간, 식단, 인간관계 등을 주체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라이프입니다. 이제 현대사회는 너무 복잡하고 물건이 넘치는 사회라고 생각하는데요. 하루가 멀다 하고 신문물이 쏟아져 나오는데 수많은 선택지의 피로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에너지는 한정적이고 우리는 매 순간 간단한 선택부터 어려운 선택까지 하는데요. 이 선택 속에서 살다 보면 지치기 마련입니다. 사소하게 선택하는 고민을 줄이고 정말 중요한 곳에 에너지를 쓰려는 고민이 요즘 미니멀리즘이 주목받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저는 미니멀과는 거리가 아주 먼 사람이었는데요. 오히려 maximalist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제가 미니멀리즘을 추구하게 된 계기는 아이가 태어나고 그 아이가 일어서기 시작할 때였습니다. 아이가 사용하지도 않는 운동기구 때문에 크게 다칠 뻔한 적이 있는데요. 네, 운동기구를 비우고 그 다음에는 화장대 서랍을 자꾸 열고 닫고 하는데 그게 이제 또 불안해지니까 그 화장대를 큰 마음을 먹고 비웠습니다. 그 두 개의 큰 물건을 비우다 보니까 점점 내가 필요한 물건과 잘 쓰는 물건과 물건의 가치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물건의 가치는 진짜 잘 씀으로써 빛나는 건데 자꾸 우리 집에 있으니까 쓰지도 않는 물건이 자리만 차지하고 있다는 생각에 비움을 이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단순히 물건을 줄였을 뿐인데 몸도 마음도 편안해짐을 느끼면서 점점 미니멀 라이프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저는 지금 남편과 아이, 저까지 세 사람이 한 집에 살고 있는데요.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장난감이 필요 없거나 아니면 옷이 작아지거나 하는 물건은 같이 기부를 하러 가고 또 자기도 이제 중고 거래를 실천하고 있는 중인데요. 자기의 물건을 팔고 용돈이 생기면 그거를 저금통에 넣고, 제가 항상 정리는 자기 자신이 해야 한다. 자기 물건에 항상 책임을 져야 한다. 이런 말을 자주 하기 때문에 아이도 정리 정도는 항상 자기가 잘 한다고 어린이집에서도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이제 이 세상에는 내 삶의 질을 상승시켜주는 물건이 참 많죠. 아직도 저도 세일이라는 두 글자와 원 플러스 원은 눈이 힐끔 쳐다보고 귀가 솔깃합니다. 하지만 예전과 다르게 미니멀리즘을 실천하면서 어떤 물건을 소유한다는 것은 단순히 물건을 산다는 것, 갖고 있다는 것처럼 쉬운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소유에는 반드시 책임이 뒤따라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물건에 대한 책임감을 갖는다는 것은 그 물건을 내가 소유하면 그 물건을 끝까지 잘 쓰면서 낭비하지 않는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생각이 이제 물건의 유혹을 뿌리칠 수 있는 힘인 것 같은데요. 새로운 물건이 주는 찰나의 기쁨보다 더 중요한 가치를 경험하고 있는 현재, 이제 가지고 있는 물건을 잘 관리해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살고 있습니다. 네, 제가 미니멀 라이프를 여러분에게 제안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비우고 얻은 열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간의 여유입니다. 좋아하고 관리가 가능한 물건들만 남게 되면 물건과 공간의 구속에서 벗어나니 선물처럼 하고 싶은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두 번째는 청소에 대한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빈 공간이 많아지고 물건이 적어지면 청소하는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것은 당연하겠죠. 세 번째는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비움을 시작하면 소비 생활이 신중해지고 가계도 절약됩니다. 네 번째는 쓰레기를 줄일 수 있습니다. 집안에서 필요 없는 물건들을 정리할 때는 버리기보다 나누고 팔아서 쓰레기를 줄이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비움을 시작하고 일회용품 사용 안 하기를 실천하면서 친환경 물건을 사용하다 보면 지구뿐만 아니라 가족들의 건강도 함께 지킬 수 있게 됩니다. 여섯 번째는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미니멀 라이프에 도전을 하고 계획을 하고 실천을 하면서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일곱 번째는 식단의 변화가 생깁니다. 물건뿐만 아니라 식료품도 신선한 것들을 조금씩 사다 먹으면서 제철 음식을 신선하게 챙겨 먹는 습관이 저절로 생기게 됩니다. 여덟 번째는 정리와 청소하는 습관이 길러집니다. 미니멀 라이프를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정리와 비움의 진정한 행복을 알게 되고 이것은 습관이 됩니다. 아홉 번째는 물건에 대한 욕심이 줄어듭니다. 비움을 통해 물건의 가치와 소중함을 깨닫게 되고 소비를 줄이다 보면 물건에 대한 욕심도 저절로 없어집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환경보호입니다. 신중하고 가치 있는 소비를 통해 친환경 물건들을 구입하게 되면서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은 미니멀 라이프가 대세입니다. 소중한 공간을 빼앗는 물건이 되거나 쓰레기로 버려진다면 필요가 아니라 낭비인 것입니다. 일 인 일 닭 많이 하시죠? 일 일 일 비움을 실천합니다. 우리 집에 있는 불필요한 물건들이 많이 떠오르실 텐데요. 지금 당장 비워주세요.